라면은 삼 년 만에 끓여봅니다.
언니 저 빨간 꽃은 잎, 이 잎사귀가 꽤 들깨 잎 같아. 언니 제 허
미안해.
진짜 이거 저기서 봤던.
들어갈 수 있어?
아니 이거 어떻게 물을 줘, 어떻게 줘야지.
그래, 들어가야 돼.
냄새 나는데?
안 들어가. 아니. 성의 거 좋지, 복싱하니?
뭐지? 핸드폰 마스크 잘 챙겨. 마스크 여기다 넣어놨어. 마스크 어디다 놨어 너? 나도 가방. 맛있어? 맛없어. 한 입 먹어볼래? 코코 코너.
생기지. 그다음에 하나, 둘, 셋. 아니다. 이것도 있어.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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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
너 인스타 올렸지? 뭐? 전지가 보고 바로 언니 받았어.
또라리란 따라.
물어봐.
라면은 삼 년 만에 끓여봅니다.
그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 젓가락으로 내려. 이거
라면 스프는 하나만 넣어도 될까요?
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뭔 소리야?
짜, 나트륨 과다야.
Fuck you.
어?
아니, 그러면 한 개 반?
주먹 먹고 싶니?
반만 넣읍시다.
야, 두 개 반 넣어도 지금 모자랄
타요.
두 개 반, 두 개 넣으래.
판국에.
아니야, 당신.
나 신경가스 걸릴래.
승희야. 다 넣어. 응! 너무 짜워!
미친 소리를 하고 있네.
<laughs>
야, 이거는 뭐 너 타 말았어.
두 개 양 맞춰놨더니.
아니. 오늘의 라면은 왕뚜껑. 엄마야, 씨. 왕뚜껑. 봉지로 왕뚜껑이 나왔네요. 봉지.
이건 부시면은 저 여기
부셔, 부셔.
사 등분.
어, 좋아요. 사 등분?
그냥 드시려고? 야, 용래.
아! 아, 망했어. 망했어. 얘는 지금 우리 엿먹이려고 지금 그러는 거야.
야, 태연아, 얘.
아니, 라면 사 등분 했어.
꼭 받아줘. 어.
엄청.
그러니까 달라졌네.
수가 줄어들었네? 아, 그래?
승희의 만두데이.
수술 끝나면 중환자실로 바로 가요.
알겠어요. 저 이런 거 좀 잘해요. <laughs> 닭가슴살 굽기 삼 년차. 오늘의 준비물은 비비고 왕교자.
기, 기름 갖다 줄게, 기다려.
물로 이렇게 스팀으로 하면 맛있지 않나?
그럴만해.
그건 찐만두? 제 만두 살려주세요.
아프진 않으세요?
알겠습니다.
밝아주면은.
알려주지 말고 혼자 해보라고.
잘 울지도 않고 잠도 잘 자요.
어, 뭐야, 근데 너무 기름 바다잖아. 안 돼. 근데 약간 좀 나 전문가 같아 지금.
지금 혼자 뭔가
야, 쟤 중국 전문가야. <laughs> 아니, 전문가시네 아주.
나왔어요?
거꾸로 잡았잖아, 이년아.
어제 백사십이었는데 오늘 칠십 나왔습니다.
아, 많이 좋아졌네요.
존나 전문가네. 어?
오빠 또 구울 거 없어.
약속 확인할게.
자, 만두를
여섯 시 가로수길.
이열.
뭔 줄 알아요? 수빈 언니한테 어렸을 때 많이 맞고 자라가지고 안 맞으려고요. 잘 구운 거지 뭘.
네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진짜 칭찬을 이렇게, 이렇게 인색하게 하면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와우.
아, 좀 비켜주실래요?
자, 준비. 하나, 하나.
어, 어.
와! 와! 인내심싸움, 인내심싸움 좀만.
나이스!
아, 인내심싸움이라고. 너 집안 말아먹을 일 있어? <laughs>
아이고, 일 등 했어.
어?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뭘 쳤다고?
쳤어, 쳤어.
아, 뭐 했어?
나이스.
뭐야?
했어, 쳤어. 영상 봐.
아,
나이스. 저요?
아! 와.
아 이거 실력이 빵인데 다 일 등에서 짜증나게.
아니, 급발진 나 급발진.
<laughs> 근데 거좀 유에프오 여기 스쳐갔어요 그냥. 여기.
아! 인내심 싸움이라고!
왜
아, 이게 계산하니까 진짜 재수없다.
<laughs> 펀치 아니야?
야! 이거 야, 이거
야, 탄내 진짜 많이 나, 근데. 오, 진짜, 이거 한번 마셔봐. 진짜 많이 나죠?
오, 진짜.
진짜 많이 나죠?